1994년은 이미 봄부터 심상치 않은 열기가 한반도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북한은 1993년 3월 NPT, 즉 핵확산 금지 조약을 탈퇴하면서 핵 개발을 공식화했고, 미국은 당연히 이를 막으려고 기를 쓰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1994년 3월 19일 남북 특사 교환을 위한 실무 대표들이 만난 자리에서 대형 악재가 터지게 됩니다. 북한 측 박영수 단장의 불바다 발언입니다. 억센 이북 억양의 박영수 단장은 거침없이 말을 터뜨렸습니다. 여기서 서울은 멀지 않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불바다가 되고 말 거요. 송 선생 당신도 살아남기 어려울게요. 불바다 발언을 듣고 발끈한 우리 측의 목소리는 왠지 떨리는 듯했습니다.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합니까? 지금 전쟁 선언하는 거예요? 우리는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 이 불바다 발언은 엄청난 파문을 불러왔습니다. 서울이 불바다라면 평양은 피바다가 될 거라는 섬뜩한 경고도 날아갔고, 라면 등 비상식량 사재기도 일부 나타났습니다. 실상 북한 대표 박영수의 불바다 발언에는 그 전과 후가 있었던 것입니다. 회담 도중 북측이 미국이 경제 제재를 한다고 하는데 미국이 경제 제재를 한다면 귀측도 거기에 가담할 것인가? 라고 묻자 남한 대표는 당연하다는 듯 고개를 끄덕입니다. 북측은 한국이 유엔의 대북한 제재에 동참하겠다는 것은 전쟁 선언으로 간주할 수밖에 없다고 치고 나왔고, 남측은 요지부동이었습니다. 영화의 한 장면이라고 생각한다면 당신들 전쟁하자는 거야 라고 따지는 상대 앞에서 그렇다면 어쩔 건데? 하며 팔짱을 낀 형국이었습니다. 여기서 불바다 발언이 터져나왔던 것입니다. 불바다라는 말을 듣고 우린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 하고 언성을 높였던 남측 대표 통일원 차관 송 선생에게 북한 대표는 그쪽에서 전쟁 선언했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요. 왜 말을 듣지 않고. 그리고 터져나온 멘트는 지금 졸고 있소. 물론 불바다 같은 험하기 그지없는 언사를 내뱉은 박영수 북측 대표는 비판받아 마땅합니다. 그러나 당시 안기부장 특별보좌관이었던 이동복의 회고대로 그의 발언은 공격적이 아니라 방어적으로 한 얘기였습니다. 대화의 맥락이 온전히 전달되었더라면 불바다의 충격은 덜했을 것입니다. 당시 사건을 다룬 동아일보 지면은 북측 대표가 전쟁 불사 입장을 취했다고 전했습니다.
원래 판문점 회담이 이런 식으로 공개된 적은 없었건만 정부는 스스로 거두절미 전후 생략한 자료 화면을 방송사에 직송했습니다. 방송사 간부가 이걸 틀어도 됩니까? 정부에 되묻기까지 했다니 분위기를 짐작할 만합니다. 결국 전후 맥락과 좌우 사정은 다 사라진 채 안보 정국이 시작되었습니다. 대단했던 1994년의 무더위가 시작 즈음이던 6월 6일 현충일, 연휴를 맞아 행락 인파가 고속도를 메우자 안보 불감증이라는 성토가 튀어나왔습니다. 시국이 어느 땐데 놀러 다니느냐는 개탄이 난무하는 가운데 심지어 주식시장이 안정세인 것도 안보의식의 부재의 정황으로 시비거리가 됐습니다. 우리 문학의 큰 개가라고 칭송받던 소설 태백산맥이 공안 당국의 조사 대상이 됐고 확성기 싣고 멸공을 부르짖으며 도심을 누비는 차량들이 등장했습니다. 이 와중에 북한은 IAEA, 즉 국제원자력 기구를 탈퇴했고 안보 민감증은 더욱 기승을 부렸습니다. 이런 분위기에 기름을 끼얹은 사람은 서울시 부시장이었습니다. 북한 핵 관련 비상대기 관계관 회의에서 북한의 도발 징후가 있으니 시민들에게 비상물품 확보를 권장한다는 발언을 한 것입니다. 이 발언 이후 강남 일대의 부유층에서부터 사재기 폭풍이 시작됐습니다. 쌀, 부탄가스, 물, 참치통조림, 양초 등 몇몇 품목이 불티나게 팔려나갔고 어느 동네에서는 품절 사태까지 일어났습니다. 또 은행에서의 현금 인출 사례도 몇 배나 늘었고 넉넉한 분들은 달러 환전과 미국 비자 신청에 나섰습니다. 그 와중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은 미국에서 열리고 있던 월드컵이었습니다. 홍명보와 황선홍 등 한국 축구의 전설이 된 이들이 한창 젊은 나이로 그라운드를 누비던 시절, 김호 감독의 한국 축구는 16강의 꿈을 이루기 위해 스페인, 볼리비아, 독일과 맞붙게 되어 있었습니다. 6월 17일 한국은 강호 스페인을 만났고 결심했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후반 막판에 극적.
김영삼 대통령은 클린턴에게 이렇게 소리 질렀다고 주장합니다. 전쟁은 안 됩니다. 역사와 국민 앞에 죄를 지을 수는 없소. 그러나 그 자신이 정말로 죄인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그제야 알게 됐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지. 한국인들은 전쟁의 유령이 어깨에 내려앉아 머리부터 물어뜯을 태세를 갖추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전쟁을 준비하고 있었던 미국에서 한국 축구팀의 경기는 계속됐습니다. 다음 상대는 볼리비아. 독일이나 스페인에 비해서는 네임밸류가 떨어지는 팀이었기에 그때껏 이루지 못한 월드컵 1승의 기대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마침 경기 시간도 새벽이 아닌 아침 시간대.
전쟁을 가까스로 피했으나 꿈에도 그 사실을 몰랐던 한국인들의 관심은 이 경기에 쏠렸습니다. 볼리비아전 정도가 뭘 그리 대단했겠느냐고 하겠지만 이 경기의 시청률은 63.7%로 지금도 스포츠 경기 가운데 최고의 시청률로 남아있습니다. 볼리비아 불쌍한 나라. 한테 져서 주석 광산 다 내주고 내륙국이 된 나라. 심지어 남미에서 제일 못살던 약소국 파라과이한테도 졌던 나라. 더 불쌍한 나라는 전쟁이 앞에 있다는 것도 모른 채 63.7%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볼리비아전에 몰두하던 한국이 아니었을까? 볼리비아인들은 비록 졌을 망정 자신들의 결의로 전쟁을 선언했을 것이고 자신의 필요에 의해 전쟁을 수행하였을 텐데 말입니다. 서로 다른 측면에서 불쌍한 두 나라의 그날 경기는 0대0으로 비겼습니다. 월드컵의 열기로 살인적인 더위를 잠시 제압하는 동안 카터 미국 전 대통령이 북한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극적인 합의를 이끌어냈습니다. 김영삼 대통령이 북한의 김일성 주석의 조건 없는 정상회담을 수락하여 7월 25일 최초의 정상회담 개최가 합의되었습니다. 그러나 1994년은 더웠습니다. 정말로 더웠습니다. 3,000명이 넘는 노약자들이 폭염을 이기지 못하고 사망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역시나 무더웠을 한반도 북쪽에서 한 명의 노인이 쓰러집니다. 정상회담을 앞둔 김일성 주석이었습니다. 그의 죽음을 계기로 1994년 여름의 끔찍한 더위는 또 다른 장을 맞게 됩니다.